네, 성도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요즘 우리가 사용하는 신조어가 있습니다. 코로나 블루. 중국 우한에서 시작된 이 코로나19 바이러스가 무서운 속도로 전 세계에 확산되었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계속 확산 중에 있습니다. 또 언제 끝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사람들 마음속에 생겨난 그 우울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블루 이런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는 단순히 질병이나 보건 문제로 끝이 나지를 않습니다. 사람들이 어울리는 사회생활 전반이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모임을 중단합니다. 그리고 식당이나 클럽은 물론 실내 체육시설도 영향을 받습니다. 또 학교, 학원, 심지어 종교시설도 영향을 받습니다. 일부 교회를 제외하고 대부분의 교회는 예배를 포함해서 모이는 활동을 중단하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심각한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공장을 가동할 수가 없습니다. 거래가 중단되고 무역이 실종되었습니다. 무급휴직이 발생하고 폐업도 합니다. 집단 감염을 우려해서 시설들이 문을 닫지만 건물주에게는 임대료를 내어야만 합니다. 시민의식이 높다고 하는 선진국 국민들도 지금은 각자 도생하려고 소위 사재기를 하고 있습니다. 쌀이고 생수고 심지어 화장지고 이 생필품조차 구하기 어려워졌다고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이 사재기 없는 이상한 예외적인 나라라고 하면서 해외 언론들이 그 이유를 분석할 정도 아닙니까? 그런 우리나라도 소비 심리는 현격하게 위축이 되어 버렸습니다. 이 때문에 각 나라 정부는 어마어마한 재정도 풀고 있습니다. 이 경제 문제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대단히 중요합니다. 정치인들도 결국 가만히 보면은 이 경제 문제 해결사가 될 때 지지도가 올라가지 않습니까? 미국의 그 빌 클린턴 전 대통령이 이 대선 후보로 나섰을 때 내건 슬로건이 있지 않습니까? The economy stupid. 경제라고 이 멍청아, 경제란 말이다 이 멍청아, 이런 슬로건이었습니다. 당시 미국은 경제 불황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 책임을 재선에 도전하던 부시 대통령에게 묻는 듯한 슬로건이었습니다. 클린턴은 이 부시의 연임을 저지하고 결국 자신이 대통령으로 당선되었습니다. 저 옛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할 하나님 계명을 받기 위해서 시내산으로 올라갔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사람들에게 천국 시민으로 살아가는 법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 산에 오르셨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를 산상수훈이라고 일컫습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려고 오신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율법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살려내어서 지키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율법을 완성하러 오신 분입니다. 천국 시민들은 어떤 자세로 재물에 대해 대하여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이 마태복음 6장 19절로부터 오늘 본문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시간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경제적인 타격을 입고 매우 힘들어 하시는 우리들을 향해, 우리 성도님들을 향해 예수님께서 무슨 교훈을 주시는지 경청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염려하지 마라 입니다. 염려하지 마라. 제일 마지막 34절 보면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얼핏 내일 일은 오늘 앞당겨 염려할 게 아니고 내일 가서 염려하라, 그렇게 들립니다만 염려하는 주체를 가만히 보십시오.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우리가 아닙니다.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무슨 말입니까? 내일 일에 대해서는 내일이 염려하도록 그냥 내버려 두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오늘을 염려해도 된다는 뜻입니까? 아닙니다. 31절 보시면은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먹는 거, 마시는 거, 입는 거, 생존에 필요한 모든 것에 대해서는 오늘도 염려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 앞에서 예수님께서는 빈부할 것 없이 누구나 염려할 수 있다는 전제를 갖고 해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19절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고 도적질 하느니라.
재물 있는 사람들도 알 수 없는 미래는 불안하기 짝이 없지 않습니까? 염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쌓아두려는 모습이 있다고 짚어두신 겁니다. 미래를 위해 재물 저축하고 쌓아두는 것 아주 잘못된 것은 아니지요. 하지만 의미 있는 일에도 하나도 쓰지 않고 그저 쌓아두기만 하는 것은 재물의 종이 되는 것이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24절 보니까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쌓아둘 재물 있다면 하늘에도 쌓아두라고 하신 겁니다. 하나님 나라 위에 물질 흘려보내라는 뜻이지요. 그게 하늘에 쌓아두는 모습인 겁니다. 그래야 재물의 노예가 되지 않고 재물을 제대로 사용할 줄 아는 천국 시민이 된다고 하신 겁니다. 그런데 민초들은 쌓아둘 재물이 어디 있겠습니까? 당장의 끼니를 이어가는 것도 힘들어하니 염려 당연히 많았을 겁니다. 지금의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염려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 근거가 무엇이란 말입니까? 본문 앞에 26절을 보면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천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오늘 30절 다시 보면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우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 아니냐. 그러니 제발 염려하지 말고 자녀들을 정성껏 챙겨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좀 믿어드려라. 이 말씀 아닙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생활을 기억해 보십시오. 애굽을 떠났습니다. 광야 생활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아니하여 마실 물이 떨어졌습니다. 갖고 온 먹을 것도 바닥이 났습니다.
공급이 부족한 정도가 아니에요. 광야는 공급이 없습니다. 그러니 사재기 할 수도 없죠. 지금으로 치면 아무리 돈 많아도 생필품 구할 수 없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지도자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모세 따라 애굽 떠났고 홍해도 기적같이 건넜지 않습니까? 그때만 해도 모세를 칭송했습니다. 하지만 생계가 어려워지고 생존이 불투명해지자 모세를 향해서 비난을 던집니다. 불만 가득합니다. 차라리 애굽에서 노예로 살던 시절이 더 좋았다 하는 말들도 돌아다닙니다. 경제만 성장할 수 있다면 차라리 독재가 더 낫다는 요즘 말하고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이스라엘은 자신을 인도해 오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보다 당장의 생계 문제가 더 절실했던 겁니다. 애굽 제국의 바로 왕의 그 독재 통치 밑에서는 차라리 먹을 것 있으리 더 나았다. 이 말은 지금 우리가 먹지 못하니 정말 힘들다, 그 말이죠. 그렇게 불평과 원망이 가득했던 이스라엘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결국 이 40년 광야 생활을 끝낼 수 있도록 해 주셨어요. 그 은혜입니다. 은혜. 그리고 모세를 통해 신명기를 주셨습니다. 신명기는 계명을 반복한다는 뜻 아닙니까? 가나안 약속의 땅 들어가기 일보 직전에 이스라엘에게 그동안에 주셨던 계명들을 종합 정리해서 복습시켜 주신 겁니다. 그 중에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신명기 8장 1절에서 3절인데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광야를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나 여호와가 지난 광야 생활 동안 너희가 굶주리는 것을 허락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적같이 나는 결국 먹였다. 둘째, 그러니 너희는 나의 계명을 지키며 나를 섬기는 것을 본분으로 삼아라. 그것이 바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이란다. 그러니 너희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내 마음과 내 뜻이 새겨져 있는 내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하겠다. 생계가 참 중요하고 경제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을 먹이셨지 않습니까? 하지만 경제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진리라고, 진리를 지켜 행하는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40년 광야 생활처럼 40일을 금식하며 광야에서 주리셨습니다. 그때 마귀가 시험을 해왔습니다. 첫 번째 시험이 뭐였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저렇게 즐비한 돌들을 떡덩이 되게 하라 였습니다. 팔레스타인의 광야는 모래만 있는 사막하고 다릅니다. 돌이 얼마나 돌짝고 자그마한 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 많은 돌을 떡으로 변화시킨다면 아마 어마어마한 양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물론 수많은 민초들의 저 굶주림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이 무엇이었습니까? 마태복음 4장 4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정확하게 모세를 통해 주신 신명기 8장 3절 말씀을 인용하셨습니다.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 맞다. 하지만 떡으로만 사는 것처럼 떡 문제에 마음 빼앗기지 마라. 책임져 주시는 한 분 하나님 믿고 하나님 섬기는 것이 사람의 본분이란 말이다. 미국 대통령 클린턴이 후보자 시절 내걸었던 그 슬로건을 수정하여 사용하고 싶습니다. The truth more than the economy. Stupid. 경제보다는 진리라고, 이 멍청아. 경제 중요하지만 진리 더 중요해, 이 멍청아.
오늘 본문에도 책임져 주시는 한 분 하나님 믿고 섬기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6장 31절 33절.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생존에 필요한 생필품 얻기 위해 생각도 하고 노력해야 한다. 그러나 염려하고 걱정하며 마음 빼앗길 일은 아니다. 너희는 책임져 주시는 한 분 하나님께 집중하여라. 진리에 집중하여라. 이 말씀인 거죠. 하나님께 집중하는 사람은, 진리에 집중하는 사람은 그 어떤 처지와 상황에서도 예배를 비롯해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에 힘씁니다. 삶이 고단하고 고달프다 보니 불안하고 불평할 수 있죠. 하지만 영적 교제에 힘쓰다 보면 신기하게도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것이 믿어집니다. 그리고 도리어 감사 제목들도 생각이 납니다. 그래도 살아있음에 감사하게 되는 것이죠. 더 나아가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하나님 생각하며 앞당겨 감사하게 됩니다. 이거 다 합력하여서 결국 선이 될 거야. 그렇게 이루어 주실 하나님이 믿어지면서 미리서부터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모여드리는 예배가 아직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어디에 있든지 그 자리에서 하나님 예배하는 여러분들은 올해 우리 교회의 주제처럼 기초적인 본질에 돌아가는 높은 뜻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 집중하고 진리에 집중하는 사람은 또한 천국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마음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는 우리의 행동과 삶을 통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 고백을 입으로 하는 것으로 끝나기를 원치 않습니다. 손발과 온몸으로 실천하려고 합니다. 천국 복음을 입으로 들려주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삶으로도 보여주기 힘씁니다. 우리는 성경 말씀을 봅니다. 하지만 세상은 우리들을 보고 있습니다. 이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삶이 되기 위해 몸부림치는 여러분이 곧 하나님께 집중하고 진리 말씀에 집중하는 천국 시민 아니겠습니까?
준비된 영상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 바랍니다.
The church has often been called a hospital for the sick. And the Western world is more sick than ever before. Not just with COVID-19, but with a pandemic of fear.
Will likely end up infecting most people in the world.
Very concerning.
You're concerned? Very.
Coronavirus panic shopping.
Yet for the first Sunday in history, many church buildings look like this.
Virus has church after church canceling services, as we just told you.
Dozens canceled Sunday services because of the outbreak.
Churches will be suspended.
What does this mean for the church and for the world? If the church is a building, then what happens when they're closed? If it's an event, then what happens when they're cancelled? And how do we respond in a world that has never looked so shaken? But could this actually be the church's finest hour, to be what the Bible calls us to be? Because the church isn't a building, and it's not an event. You see, even in the midst of this unprecedented global pandemic,
I just want one pack.
this is the church.
There's no toilet paper in the entire store. We are handing out toilet paper. God bless you.
Thank you very much.
In the midst of the fear, this is the church. In the midst of isolation, this is the church.
We need to talk about boredom.
The church is awakening. The church is resilient. The church is adapting and discovering new expressions for the gospel to reach further than ever before.
We've got a total lockdown. Our church, we're going to gather over Zoom, and then we're actually going to FaceTime our friends and family and share the gospel.
I'm checking to see if my neighbors need supplies or prayer, and I'm also using Facebook to reach out to those that I can't get to.
Writing hope on street corners.
Where fear seems to be crippling, there is a hope in Jesus Christ.
Everyone can do this right now.
Be the church.
In a troubled world that needs Christ, it's time to be his hands and feet. Christians, it's time to be the church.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교회입니다. 건물이나 이벤트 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 없다고 교회 아닌 것 아닙니다. 코로나로 인해 인터넷 예배를 드리고 계신 여러분이 바로 교회입니다. 일상에서 천국을 보여주는 삶을 몸부림치는 여러분이 바로 교회입니다. 만일 자녀들이 왜 교회 가지 않고 이렇게 예배 드려요? 질문하면 대답해 주십시오. 아들아, 딸아.
전염병 감염을 막기 위해 사회 구성원인 우리도 모이지 않고 이렇게 예배드리고 있단다. 예배하는 우리가 교회란다. 살기 어려운 이때 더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고 배려하면서 하나님 마음 전하는 우리가 교회란다. 하나님께 집중하는 성도님들, 진리에 집중하는 성도님들이 계시니 우리 교회 역시 살아있습니다. 모든 세상이 코로나 때문에 불안해하고 화도 잘 냅니다. 확진자가 나타났다고 하면 난리를 칩니다. 심지어 확진자를 혐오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확진자는 강도 만난 이웃과 같지 않습니까? 사실 우리가 멀리하고 혐오해야 하는 것은 따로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죄는 우리도 미워하고 멀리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은 죄인이라도 우리 역시 사랑해야 합니다. 아무리 흉악범이라고 해도 올바르고 잘 되기 바라는 그 부모 심정처럼 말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곤경에 처한 이웃을 돌봐주기 원하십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이번에 긴급 구호헌금으로 많은 물질을 송금해 주셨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어려우실 터인데 정말 많이 힘써 주셨습니다. 우리 성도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려고 힘쓰는 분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면 필요한 모든 것 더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의 필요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겠다는 그 약속 이루어 주시도록 우리 목회자들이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귀한 물질이 전달될 때마다 하나님의 위로도 함께 전달되도록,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의 나눔이 있는 곳에 사랑이신 우리 하나님께서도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납니다. 이 세상 코로나 폭풍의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 품에 안겨 천국을 살아내므로 천국을 보여주는 기회의 통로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일어나셔서 결단의 찬양 드리겠습니다.